자, 우리 일 강 시작할게요. 자, 일 강은 다항식의 연산부터 인수분해까지입니다. 자, 다항식의 연산, 뭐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 이렇게 대단원 일 단원이죠. 이 대단원 일 단원에서 가장 어렵고도 또 중요한 단원이 어디예요? 네, 나머지 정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 다항식의 연산 한 문제, 그리고 나머지 정리 두 문제, 그리고 인수분해 한 문제, 이렇게 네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 해요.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어, 첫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유형은 뭐다? 어, 우리가 항등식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어, 우리가 항등식에서 여러분들이 다음 요 오 차, 어, 요, 그러니까 오 제곱이죠. 자, 요걸 오 제곱한 게 요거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다 전개해서 계수 비교하나요? 네, 그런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항등식 문제는 사실 수치 대입 과 어, 선생님 방금 얘기한, 어, 계수 비교가 있는데 다 전개할 거냐 아니, 아니냐라는 거를 이제 통해서 우리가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수치 대입이 중요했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게 이제 그냥 뭐 에이 제로, 뭐 에이 원 엑스, 뭐 에이 투 엑스 제곱 이런 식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이렇게 정직하게 나와 있다면 우리는 여기다가 x에다가 주로 뭘 대입했다? 어, 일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이렇게 짝수 번째냐 홀수 번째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어, x가 아니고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라고 한다면 얼마를 대입할 것이냐라는 거고요. 우리가 깔끔하게 숫자를 빠르게 이제 대입하기 위해서는 요 값 있죠. 어, 요 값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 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플러스 일이거나 음, 마이너스 일이 되는 그런 x값을 대입했을 때 아주 의미 있는 값이 나온다라는 걸 아, 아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요 자리에 엑스 마이너스 이가 있다 해도 마찬가지예요. 엑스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일이냐 마이너스 일이냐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x는 이 또는 영 이렇게 두 가지 값이 있어요. 그럼 이제 해볼게요. 자, 첫 번째 x에다가 영을 먼저 대입해 볼게요. 그럼 영 대입하면 뭐야? 좌변이 뭐야? 뭐야 뭐야? 일이죠. 자, 우변에 영 대입하시면 자, 에이 제로, 자, 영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이렇게 쭉 가서 마지막에 영 대입하시면 이게 뭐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지막에 마이너스 에이 십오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x에다가 이를 대입해 볼게요. 그랬더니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우리 좌변 얼마죠? 팔, 사, 사, 일. 그래서 우리가 일 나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자, 우변에 똑같이 이를 대입했는데 이번에는 이를 대입하면 얼마죠? 그렇죠, 그렇죠. 플러스 에이 원 이렇게 되시면서 다 플러스로 동일하노라 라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두 식을 어떻게 주물러야만 우리가 짝수끼리만 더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홀수끼리를 이렇게 소거하려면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그냥 더해줘야 우리가 이렇게 홀수끼리는 없어지면서, 자, 갈게요. 자, 두 개 더해서 이, 에이 제로 두 개 나오네. 그래서 이로 묶으면 아하, 우리가 이렇게 짝수끼리의 합이 나오지 않겠냐. 그래서 영부터 십사까지의 합을 우리는 찾을 수가 아, 있고요. 그래서 요 부분만 물어봤어요. 그러면 얼마? 일입니다. 그래서 답은 답은 일이죠. 네, 선생님이 문제를 조금 바꿔볼게요. 자, 만약에 이 문제에서요, 어, 지금 에이 제로부터 에이 십사까지 정직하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문제를 변형해 볼게요. 어, 만약에 이제 선생님이 문제를 낸다면 요거보다 조금 어렵게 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낼 것 같아. 에이 투, 에이 사 이렇게 해가지고 짝수끼리 합이긴 합이거든? 근데 에이 제로가 없어. <laughs> 그럴 때는 우리가 어, 에이 제로부터 에이 십사까지 쫙 짝수끼리만 더한 게 일인데 여기서 에이 제로가 없고 나머지끼리만 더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이럴 때는 에이 제로가 어떻게 나와야 할 것이냐. 요것만 찾으시면 돼요. 근데 에이 제로가 뭐냐면, 에이 제로 뭐냐면 우리가 나머지가 다 없어졌을 때 에이 제로잖아요. 그죠? 그럼 x에다가 얼마를 대입해야 에이 제로 나올 것 같아? 그죠? 이, 이게 다 영이 되려면 x가? 그렇죠. 일이에요. 진짜인지 볼게요. x에다가 자, 좌변에다 일 대입하시면 얼마죠? x에다 일 대입하시면 없어지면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인가? 그럼 마이너스 일의 오 승은 마이너스 일이죠? 자, 우변에다 x에 일 대입하면 쫙 없어지면서 에이 제로가 마이너스 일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 값은 전체에서 에이 제로부터 짝수 전체, 짝수 전체가 일이었죠? 짝수 전체에서 뭘 빼시면 돼요? 그렇죠. 거기에서 에이 제로를 이렇게 빼시면 되는 거예요. 그지 않아요? 어. 그런데 여기서 전체에서 에이 제로를 뺄 건데 에이 제로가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뺀다는 건 답이 얼마예요? 이. 그래서 우리가 문제가 이렇게 바뀐다면 문제가 이렇게 바뀌어서 야, 에이 제로를 제외한 짝수는 얼마야? 라고 물어봤을 때 우리는 전체에서 뭘 빼면 돼? 에이 제로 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아까 요 문제 정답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우리 그럼 이제 나머지 정리 본격적으로 가보자. 우리가 다항식의 사칙연산을 배우시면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눈여겨보시는 게 곱셈, 나눗셈이죠. 곱셈은 이제 곱셈 공식, 뭐 곱셈 공식 변형 이런 부분들이 아주 중요했고요. 자, 나눗셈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머지 정리와 함께 연계해서 배우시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니 뭐니 해도 이 나머지 정리를 하든 뭐 나눗셈과 관련된 고난도 문제를 풀든 제일 중요한 건 기본에 충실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나누기를 할 때는 제일 먼저 자, 나눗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이 나눗셈이 잘 됐는지 검토하는 식을 정확하게 세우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 실은 그런 식을 뭐라 그랬지? 그런 식, 그런 식. 계산이 잘 됐나 검토하는 식, 줄여서 검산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F를 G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또로드 또르르 이렇게 나와가지고 나머지가 R이면 우리는 F는 G 곱하기 Q 플러스 R이라는 검산식을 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검산식의 속성이, 이런 검산식이라는 이 등식의 속성이 어, 방정식이었어요? 항등식이었어요? 그렇죠. 어떤 x가 오더라도 항상 좌변과 우변은 같았어요. 그러기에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네, 항등식이죠. 이런 항등식을 여러분들이 주물르면서 아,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항등식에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체크, 그러니까 또 하나 체크 포인트는 뭐냐면 이 나머지가 나누는 식과 어떤 관계냐는 거예요. 우리가 나누는 식이 n차면 나머지는 최대 몇 차였죠? 네, 엔 마이너스 일 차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최대 엔 마이너스 일 차라는 건 결국 엔 마이너스 일 차 이하가 나머지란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두 가지 포인트. 자, 첫 번째 검산식을 세우실 줄 아셔야 되고요. 일 번. 두 번째 차수 관계. 나누는 식과 나머지의 차수 관계. 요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식을 잘 세우시면 어떤 나머지 정리에 관련된 문제도 푸실 수가 있어요. 자, 볼게요. 첫 번째, 에프엑스를 x 빼기 오로 나눌 때 나머지가 팔이래. 그럼 써볼까? 에프엑스는 자, 나누는 식 곱하기 몫 더하기 팔 나머지죠. 자, 그런데 이 다항식을 x 빼기 팔로 나눌 때 나머지래. 근데 이 다항식이 뭐예요? 에프엑스가 아니고 에프엑스 빼기 삼에 x가 곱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식이 뭔지를 알아야, 아유 알아야 뭐 x 빼기 팔로 나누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부터 뭐가 필요하냐면 에프엑스 빼기 삼이 뭔지를 먼저 써보자. 그럼 에프엑스 빼기 삼은 우리가 사실 x 자리에 뭐 대입이야? x 빼기 삼을 대입한 거죠. x 자리에 대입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가 x, 여기가 x야. 그리고 사실 저 q도요. x에 대한 식이라서 이게 큐엑스거든요. 그래서 x 자리에 대입할 때 여기도 바뀌어요. 그래서 그걸 선생님이 이제 엄밀하게 적어볼게. 그러면 x 빼기 삼을 대입했다. x 빼기 삼 대입하면 x 빼기 삼에서 오를 뺀 거다. 그지? 그리고 x 자리에 x 빼기 삼 대입했죠? 바깥에 팔은 뭐 변함이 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얘는 이제 x 빼기 팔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그냥 아니야. x가 또 곱해져 있어. 그러니까 전체 x를 곱하나 봐. 그럼 전체 x를 곱하면 여기는 x, x 빼기 팔, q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팔 엑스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모든 항에다가 x를 동일하게 곱해줬어요. 자, 그런데 x 빼기 팔로 나눌 때 나머지를 물어봤죠? 그러면 이제 x 빼기 팔로 나눌 때 나머지는, 와, 그러면 이제 이렇게 x 빼기 팔로 이 얘는 요 앞에 있는 항은 x 빼기 팔을 갖고 있어서 x 빼기 팔의 배수죠. 근데 보시면 여기는요. 자, 문제에서 x 빼기 팔 일 차식이잖아. 그럼 이제 일 차로 나눌 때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돼? 그렇지. 아까 했잖아. n차면 얘는 엔 마이너스 일 차라 이하라고. 그러니까 얘가 일 차면 뭐야? 상수야, 상수. 근데 여기 보시면 팔 엑스가 나머지라고 말할 수가 어우, 그렇죠. 그래서 얘를 우리가 x 빼기 팔이 들어가게 조작을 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성격이 급해가지고 미, 미리 좀 쓰긴 썼는데 x 팔, x 빼기 팔로 나눌 때, 자, 그러면 x 빼기 팔을 썼잖아요. 그럼 팔 엑스죠. 그럼 마이너스 육십사에다가 얼마를 더하면, 그죠? 육십사를 더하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x 빼기 팔로 나눌 때 나머지는 요 상수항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답은 얼마다? 그렇지. 육십사라는 나머지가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다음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었고 x 빼기 오로 나눌 때 나머지가 팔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요 모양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식을 조작했죠. 그래서 그렇게 가시면 나머지가 육십사다 이렇게 나오시면서 우리 나머지 정리를 한번 연습해 봤어요. 자, 근데 이 문제는 사실 그렇게 또 어, 이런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정답률이 보시면 알겠지만 오십사 퍼센트죠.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또 막 엄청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이제 난이도를 높여서 삼십칠 번으로 가보자고요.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자, 우리가 이제 이 차 다항식이다? 어, 이 차 다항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잠깐 끊어보자. 에프 일 마이너스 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눌 때 나머지가 마사래요. 그럼 일 단계. 우리가 일단은 저 첫 번째 상황을 좀 볼게요. 자, 얘를 뭐로 나누면, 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있겠고 나머지가 얼마? 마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거 있죠. 어떤 그 다항식에 대한 정보에서 차수를 알려준 경우, 그러니까 이 차야, 일 차야, 삼 차야 뭐 이런 말 나오면 우리는 항상 요 식을 구체적으로 적어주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지금 에프엑스가 이 차라고 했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보면 에프엑스가 이 차야. 그러니까 a는 영이 아닌 이런 상황이라고 쳐보자. 근데 우리가 x자리에 이렇게 일 빼기 x를 집어넣었어. 그럼 몇 차인지 봐봐. A, x자리에, x자리에 일 빼기 x 넣어보고 x자리에 일 빼기 x 넣어보고 이런 식으로 갔어. 근데 그렇게 해도 얘는 몇 차식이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해도 우리가 최대 이 차식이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어, 그쵸? 음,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전개를 하시면 에이엑스제곱으로 이렇게 출발하니까 a는 아까 영이 아니라고 가정하고 이 차식이라고 했으니까 식을 세웠는데, 어, 일 빼기 x를 집어넣어도 사실은 이거 전개를 하면 에이엑스제곱으로 시작하는 이 차 함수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우리가 에프 일 마이너스 엑스는 이 차식이라는 걸 알 수 있게 됐어. 그러니까 q는 몇 차식이야? 그렇죠. q는 그러면 일 차식이 돼야 쏠랑쏠랑 곱해서 이 차가 되잖아. 그래서 q라는 일 차식은 에이엑스 더하기 b다. 이렇게 제, 어, 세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정리를 좀 해봤을 때, 어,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음, 엑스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로 나눠 떨어진다 그랬어요.
근데 보시면 이 두 번째 상황이 이런 거거든요. 아, 자, 이 단계로 가보자. 어, 그 다음 줄 엑스 에프엑스는 제로 나눠 떨어지다 그랬는데 엑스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 그리고 블라 블라 여기 뭐가 있겠죠. 왜냐하면 얘가 몇 차였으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니까 곱하면 몇 차야? 삼 차니까 요것만 하면 이 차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 뒤에 몇 차가 있겠어? 어, 일 차씩 있겠지? 근데 어쨌든 여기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 뭘 확인할 수 있냐면 어, 여기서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이 누구예요? 그렇죠. 그게 마이너스 일 또는 또는 어, 사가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사를 좌변 우변에 넣어볼게. 대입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고 우변은 당연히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영이 되겠죠? 자, 사도 대입해보시면 사 에프 사가 되고 역시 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솔랑솔랑 지워봤자 영이니까 아, 에프 마이너스 일도 에프 사도 영이라는 걸 우리가 하나 찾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아까 요 등식 만들어 놓고 잠깐 발 뺐죠. 어, 요 등식에다가 넣어볼 거예요. 와, 그러면 이제 여기 봐볼게. 자, 삼 단계. 어, 지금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알게 됐거든요. 그러면 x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나요? Nope. 왜냐하면 아니죠. 우리가 얼마가 어, 마이너스 일이라는 값을 가지려면 이 전체가 마이너스 일이 되거나, 그죠? 또 얘가 사를 넣었을 때 영이라는 얘기는 이 전체가 사일 때 x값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떤 x값이었냐면 일 빼기 x가 마이너스 일이면 x는 얼마? 이고요. 그죠? 자, 얘가 사일 때 x는 얼마죠? 마삼이거든요. 그래서 이와 마삼을 우리가 이제 양변에 대입해 본다는 뜻인데 이를 대입해 보시면은 이제 마이너스 일, 그죠? 자, 마삼 대입했을 때 아까 사라 그랬잖아요. 자, 요 상태에서 우변을 가볼게. 자, x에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야. 그럼 이 대입하면 요건 뭐야? 일이죠. 어, 그리고 고, 고, 곱하기 요거죠. 그래서 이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사 이렇게 나오고요. 자, 이번에 마삼을 대입해 볼게요. 자, 마삼 대입하시면 마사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 빼기 사가 돼요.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도 영이고 에프 사도 영이야. 그럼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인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이 에이 더하기 b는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얼마일까요? 그죠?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일이에요. 자, 요거를 빼볼게요. 그러면 빼보시면 뭐죠? 오 에이죠. 빼보시면 얼마? 오. 그래서 a는 얼마? 일. a가 일이면 이게 얼마야? 마삼이니까 플러스 삼, 이나요? 그래서 b가 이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a와 b가 나왔다. 그래서 a가 일이고 b가 이라는 걸 찾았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 부분. 자, 에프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본 건데 그건 우리가 한 단어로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쵸. 에프 마이너스 이였죠. 오, 요거 이해가 안 가실까봐 잠깐 선생님 써보면 x 더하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이렇게 있었겠고 나머지 r이 이렇게 있었겠죠. 음, 근데 나머지를 구할 때 우리가 나누는 식이 영이 되는 x값을 대입했어요. 그게 뭐였죠? 마이너스 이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보면 좌변은 에프 마이너스 이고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r은 에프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이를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다 왔거든요. 여기서 에프 마이너스 이만 찾으면 되는데 우리가 일 빼기 x가 얼마가 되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 x값을 조사해보니까 그게 얼마였어요? 삼이었죠. 그래서 x에다가 삼을 양변에 대입해보시면 자, 좌변은 뭐가 된다? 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우변은 삼 대입하시면 일단 이죠. 그리고 삼 대입하시면 얼마예요? 오인가요? 그래서 이 곱하기 오 빼기 사네요. 그럼 이 얼마? 육. 그래서 정답은 아, 육이라는 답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나머지 정리 문제 중에서 지금 이, 어, 비상교과서 변형 문제 중에 가장 어려운 문제를 선생님이 뽑은 건데요. 어, 여러분들도 조금 하시면서, 어, 좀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복습을 좀 하고 들어갈게요. 다음 문제. 자, 우리가 이 차 다항식 이렇게 차수를 특별히 준 경우에는 우리가 몫을, 몫을, 어, 구체적인 식으로 정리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큐엑스라고 하고 넘어가시고 조작을 하면, 어, 어떤 한계에 부딪히는 느낌을 가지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큐엑스는 당연히 일 차식이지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Q를 에이엑스 더하기 B로 설정했어요. 자, 그렇게 설정해서 우리가 항등식을 정리했죠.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두 번째 줄에 있었던 정보, 우리가 엑스, 에프엑스가 저 이 차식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럼 거기서 우리가 알아낸 정보가 요 두 개였어요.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과 사일 때 함수값이었죠. 그걸 우리가 대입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우리 항등식을 정리하면서, 어, 에프엑스에 대한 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제 에이비 구했고 마무리했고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었습니다. 자, 나머지 정리는 그냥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 식을 직접 계산해야 또 실력이 느는 걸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꼭 다시 해보세요. 자, 십이 번. 자, 선생님이 아까 수업 첫 번째 그 수업 시작할 때 얘기했는데, 어, 어, 식의 연산 하나. 그죠? 그리고 항등식과 나머지 정리 둘. 그리고 세 번째가 뭐였냐면 인수분해였어요. 자, 인수분해에서 가장 그 변형된, 그러니까 인수분해 유형, 어떤 인수분해 응용의 끝판왕은 바로 이렇게 식의, 그러니까 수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수의 값을 계산할 때는 뭐를 치환할 것인지를, 어, 대상을 선정하셔야 돼요. 자, 누구를 치환할 것인지를 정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렇게 지수 있죠. 음, 우리가 뭐 제곱, 세제곱 이렇게 있을 때 그 밑에 있는 애를 치환하는 게 좋아요. <laughs> 그래서 이천이십일을 x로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천이십일은 x였죠? 어, 그리고 이천이십은 x에서 얼마를 빼게? 그렇죠. 일 빼면 이천이십이죠. 그리고 분자 이천이십이는 뭘까요? 그죠. x에다 일 더해준 거고요. 그리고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들은 요 x에 대한 식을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분자를 전개하기 전에 선생님 분모를 먼저 정리해봤어요. 그때 여러분들도 보이시죠? 뭐가 보여요? 쏠랑쏠랑 약분되는 모양이 보이죠? 그래서 남는 게 x 플러스 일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x가 이천이십일이었잖아. 그럼 이천이십? 그렇죠. 이죠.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이기 때문에 어, 문제가 또 이렇게 나오네요. 예쁘네요. 그래서 십이 번에 삼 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선생님과 함께 비상교과서 일 강 변형 문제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나머지 이 강, 삼 강 앞으로 이어지는 강의들도 우리 진원쌤과 을령쌤과 함께 하니까요. 여러분 꼭, 어, 끝까지 완강을 해주세요. 여러분 이번 시험도 좋은 결과 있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아직 안 하신 분 베이스캠프 주택구할 부탁해요.